삼백이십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. 한 개의 주사위를 네 번 던져 나오는 눈의 수를 차례로 A, B, C, D라고 할 때 다음과 같은 부등식을 만족시킬 확률을 구하라고 합니다. 우선 전체 경우의 수부터 구해봅시다. 한 개의 주사위를 네 번 던져 나오는 경우의 수는 육의 네 제곱이 되겠죠. 그리고 이 부등식을 한번 해석해 봅시다. 우리가 지금 걸리는 부분은 B와 C 사이에 등호가 걸려 있다는 점입니다. 그래서 저 등호를 살려서 그냥 그대로 보면 복잡하므로 이렇게 등호가 빠져 있을 확률과 두 번째, 아예 B와 C가 같을 확률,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가지고 풀어줍시다. 우선 첫 번째, 등호가 빠져있는, 즉 B가 C보다 작을 케이스를 봅시다. 이때는 그냥 서로 다른 여섯 개에서 네 개를 택해주면 되겠죠. 따라서 육, C, 사로 열다섯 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올 겁니다. 그럼 이제 두 번째, B와 C가 아예 같을 경우를 봅시다. B와 C가 아예 같으므로 그냥 이 둘을 하나의 무언가 숫자로 봐주고 여섯 개 중에서 세 개로 택해주면 되겠죠. 예를 들어서 일, 이, 삼이 택해졌다고 하면 A, B, C, D의 순서쌍은 일, 이, 이, 삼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니까요. 따라서 여섯 개 중에서 세 개를 뽑는 스무 가지. 따라서 문, 문제에 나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경우의 수는 서른다섯 가지입니다. 우리가 구하는 확률은 육의 네 제곱분의 삼십오가 되므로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.